안녕하세요, 이쿼녹스입니다. 오늘 설날 이틀 연휴 동안 흙길을 좀 달려서 이 녀석 꼴을 한번 보십시오. <laughs> 먼지 투성입니다. 먼지 투성이. 그 산에 그 길을 올라가고 그러다 보니까 이거 서리도 맞고 그러니까 먼지가 바로바로 묻더군요. <laughs> 요새 눈이 많이 와서 염화칼슘 가루도 많이 묻고 그래서 차꼴이 좀 요렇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 늦은 시간에 와서 대충 한번 먼지만 털어내고 가려고 합니다. 세차 상식 하나 알려드리면은 어떤 동호회 분이 그러시는데 차가 세차장에 도착했을 때 바로 이쪽 부분에 직분사 형식으로 물을 뿌리면은 안 좋다고 그러네요. 왜냐면은 여기 브레이크 라이닝과 그리고 차체 라이닝 패드가 여기 열이 좀 발생이 하고 그러는데 도착하자마자 여기 이제 물을 뿌리게 되면 바로 그 고착이 된다고 그러죠. 그 약간의 부품에 이격이 생긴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면 도착함과 동시에 바로 물을 뿌리지 마시고, 그러니까 세차 준비하시면서 한 10여 분 정도 인터벌 하시고 그 다음에 물을 뿌려주는 것이 좋다고 그럽니다. 왜냐하면 방금 말씀드렸지만 이격이 생겨서 브레이크 성능이 떨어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열어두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가급적이면은 한 10분 정도 지연해 주신 후에 세차를 해 주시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난 겨울에 제가 한 가지 경험한 것이 있는데, 요 밑에 부분 보이시죠? <clears throat> 여기 밑에 부분에 제가 왜 밑에 부분을 보여드리냐면, 지난 겨울에 제가 제 와이프를 새벽에 이렇게 출근시켜 줄 일이 있었어요. 그리고 출근시켜 주고 나서 집에 도착을 하고 나서 바로 또 이제 제가 출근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출근을 하려고 그러는데 요 밑에 고양이가 있는 거예요. 고양이가 있어가지고 제가 이제 바로 한번 뚝 쳐서 내쫓았습니다. <laughs> 근데 내 고양이가 도망을 가면 어디로 도망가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는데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좀 느낌이 이상해서 엔진 본넷을 열었죠. 엔진 본넷을 탁 여는 순간 이 녀석이 다시 밑으로 튀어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이 녀석이 엔진 안으로 <laughs> 들어간 거예요. 근데 만약에 그 상태에서 시동을 거시면 아작이 날 수도 있는 거죠, 여러분. 참고로 이 차에는 엔진 커버가 없습니다, 여러분. 엔진 커버도 없고 아시겠지만 언더 커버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언더 커버가 없는 것은 별 문제가 되지 않지만 이 엔진 커버가 없을 때는 들고양이라든가 이런 동물들이 엔진룸 안으로 이제 들어갈 수 있는 위험이 있으니까 혹시라도 이상한 느낌 있으면 엔진룸을 한번 열어서 확인을 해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이제 그러면 세차를 시작하고 다음에 이 차의 디자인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께 말씀드릴게요. 스노우폼을 발랐을 때는 한 3분 정도 뿌려주는 게 좋다고 그래요. 스노우폼이 하는 역할이 차에 밀착돼서 이게 붙어있는 그 오염물질을 이제 들뜨게 하는 그런 성능이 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스폰지처럼 이렇게 물을 빨아들이듯이 하는 그런 이제 역할을 한다고 그러죠. 근데 보통 그 시간이 한 3분 정도면 제일 적당하다고 합니다. 불리는 동안 하부 세차 하겠습니다. 요새 계속 한파 와서 눈이 많이 왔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세차할 때마다 이렇게 하부 세차 한번 합니다. 하부 세차할 때 이 차의 좋은 점은 언더커버가 없어서 <laughs> 시원하게 하부 세차가 되는 거죠. 언더커버가 없는 장점을 굳이 따지자면 요러한 장점을 따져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언더커버가 있으면 차체 안에 있는 그 면까지 다 세차하기는 힘들 거예요. 아이고.
다 된 거야?
아이고, 우리 딸하고 세차를 하려니까 세차가 되질 않는군요. 그래서 지금 옷이 젖어서 지금 차 <laughs> 안에서 히터를 틀고 <laughs> 안에 있습니다, 우리 딸이. 그래서 좀 시끄러워도 좀 여러분들 이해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쿼녹스는 3세대 이쿼녹스가 출시가 되면서 말리부 디자인했던 그 디자이너가 바로 이 3세대 이쿼녹스를 디자인했다고 그러죠. 그래서 보면은 이 이쿼녹스의 전반적인 컨셉이 말리부하고 상당히 유사한 그런 스타일입니다. 이게 보면은 옆에 요 라인을 보게 될 것 같으면은 말리부하고 유사한 형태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보게 되면은 잠시만 보면은 우리 딸이 여기 있지만 실내 인테리어 자체도 말리부하고 거의 90%가 같습니다. <laughs> 이 말리부 디자인을 한 사람이 디자인하니까 그 컨셉에 의해서 벗어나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보면은 대충 그 세보레의 그 본넷 디자인 스타일은 바로 이렇게 피크 펜더가 일체형으로 돼서 이렇게 올라오는, 파였다가 올라오는 그런 이런 형태를 가지고 있죠. 스파크와 그리고 트랙스도 이런 디자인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전면 그릴의 그 모양을 보게 될 것 같으면은 이것이 이글 아이 스타일이라고 하는데, 이글 아이를 우리나라로 얘기하면 독수리의 눈 뭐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이제 생각을 했죠. 이것은 그 독수리가 날개를 길게 펴고 활공을 하는 그런 모습을 정면에서 본 모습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것은 그런 모습이 아니고 독수리의 얼굴, 여기 양쪽에 눈과 그리고 이쪽에 부리의 그 날카로운 모습을 형상화했다고 합니다. <laughs> 그거 보면은 또 여기 보면은 보면은 이렇게 날카롭게 이렇게 형상화가 돼 있어요. 이것도 이제 바람을 치고 나가기 위해서 이렇게 날카롭게 이렇게 디자인을 한 모습이죠. 요 그릴 자체도 그렇고요. 앞으로 제대로 치고 나가게 하기 위해서 날카롭게 이렇게 디자인을 했고요. 보면은 여기 범퍼 디자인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이제 날카롭게 이제 파서 그 앞으로 치고 나갈 때 요 공기의 유량과 풍속을 분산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피크 펜더 같은 경우에도 이쪽이 파임으로 해서 차가 주행을 할 때 공기가 이쪽으로, 풍량과 풍속이 이쪽으로 헤쳐나가게끔 나가기 위해서 나름대로 이렇게 공기의 유량과 그 풍량과 풍속을 어느 정도 분산시켜 주기 위한 그런 것이죠. 아무래도 이렇게 바람이 확 앞으로 치고 나가게 될 것 같으면 저쪽 지붕 위로 넘어가서 넘어가는 그 지붕으로 넘어가는 그 풍량이 많아지게 될 것 같으면은 이쪽에 드래그 현상이 이제 생기게 되는데, 풍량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 드래그 현상이 생기죠. 보면은 여러분들 여기 이렇게 멀리서 보게 될 것 같으면은 이쿼녹스의 모양은 이렇게 내려가서 완만하게 아래로 꺾여지는 그런 형상을 가지고 있죠. 그 이유는 여기에 이 풍량이 이렇게 타고 내려가면서 이 스포일러 역할을 하는 거죠. 이게 스포일러가 있으면은 그 풍량을 좀 줄여주면서 이쪽에 생기는 와류를 어느 정도 이렇게 발생을 억제하는 그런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뭐 비록 이쿼녹스 뿐만 아니라 요즘 대부분 차들이 이러한 스포일러 형식의 그 디자인을 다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이쪽 옆 라인을 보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말리부의 그 옆면 디자인과 그런 형상이 비슷하다고 했죠. 말리부 디자이너가 디자인을 했으니까. 그런데 요런 그 라인을 보게 될 것 같으면은 뭐 기류 테스트를 통해서 어느 정도 그 값을 받아서 이렇게 디자인을 형상화했다고 합니다. 요 정도 차가 달릴 주행할 때 기류의 그 형상이 되는 그런 모양을 토대로 해서 이렇게 라인을 잡았다고 하니까, 이렇게 라인을 잡은 모습으로 기류가 통과하게 되면 어느 정도 옆면에서 받는 저항도 상당히 줄여주기 위한 그러한 컨셉으로 이 디자인을 잡았다고 하고요. 보면은 여기 옆에서 보게 될 것 같으면은 여기 뒷부분이 꺾였잖아요. 이 뒷부분이 꺾인 이유도 있습니다. 옛날 소나타에도 이러한 디자인이 있는데 이 뒷부분이 꺾이는 모양도 역시 옆면에서 치고 들어오는 그 바람의 풍량을 이렇게 분산시켜줘서 드래그 포스, 돛대 현상, 이게 뒤에서 끌어 잡아당기는 와류의 발생을 억제시키기 위해서 이런 디자인을 설정을 했고요. 그리고 여기 보게 될 것 같으면은 여기 계속 꺾이고 또 꺾이고 꺾이고 꺾이는 것은 드래그 포스가 발생을 할 때 그 힘을 약화시켜주는 이러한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구조들이 괜히 있는 구조들이 <laughs> 아닌 거죠. 과학적이고 물리적인 그 바탕에서 그 디자인을 이제 형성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게 되면은 여기 이쪽 창문이 있고 이렇게 대각선으로 꺾여져서 이렇게 창문에 형성하는 디자인은 요 창문과 그리고 요 창문이 일체형의 그 느낌을 갖기 위해서 이렇게 했다고 그럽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더 넓은 그런 느낌을 갖게 될 수가 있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 타이어의 그 모양은 이 중간 등급 이상에서는 이 타이어 휠의 그 19인치 타이어 휠의 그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요. 뭐 대부분 우리 소비자들은 이게 별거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여기 각 모양의 굴곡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 이쪽은 투명 유광이고 이쪽은 무광의 그런 반응을 보이고 있고요. 이쪽도 투명의 그 유광의 그 반응을 보이고 있죠. 뭐 아시겠지만은 뭐 이런 타이어 휠은 뭐 다이아몬드 칼로 이렇게 정밀하게 제작을 한다고 그러죠. 근데 여기 무광의 느낌과 유광의 느낌, 그리고 여기 측면이 더 반짝거리는 그 또한 이쪽보다 더 밝은 그런 유광의 느낌을 주게 되는 이런 기술도 나름대로 비용 상승의 역할이 된다고 합니다. 뭐 제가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라티스 라이드 채널의 우리 조 아저씨의 <laughs> 설명입니다. 비용 상승의 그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죠. 보통 제가 설명드릴 수 있는 이쿼녹스 디자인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근데 보면은 중간 등급에 요 루프 레일이 있죠. 루프 레일. 그 미국 사람들은 뭐 루프 레일이라고 합니다. 뭐 우리나라 사람들은 보통 이걸 루프 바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 보통은 뭐 루프 박스를 설치하기 위해서 이렇게 설치한다고 하지만, 이 썬루프가 있는 상태에서는 뭐 아무런 의미가 없는, 루프 박스를 설치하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제가 지난번 영상에 이 백미러가 자동 접이 안 되는 거 있죠. <laughs> 우리나라의 시동을 켜고 끌 때마다 자동으로 접히는 그런 자동식 백미러가 아니죠. 안에서 버튼으로 눌러야 이렇게 접이가 되는 그런 것인데, 지난번 한파 때 상당히 많이 추웠죠. 눈이 오고 나서 한파가 몰아왔는데, 제가 한번 경험을 한 것을 토대로 보게 될 것 같으면, 이제 눈이 온 날 밤에 한파가 불어닥쳤습니다. 그래서 다음날 아침에 차를 출발하려고 백미러를 전동으로 이렇게 켜려고 그러니까 뿌드득 뿌드득 하면서 움직이지 않는 거예요. 이제 그대로 얼어버린 거죠. 이렇게 하면은 고장 나겠다 싶어서 제가 이제 저희 어머니가 찜질하는 찜질 뜨거운 물을 담는 물주머니가 있습니다. <laughs> 그거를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대서 이제 녹이면서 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럼 아무래도 자동 접이식이 되면은 그런 가운데서 그런 환경에서 제대로 이렇게 통제가 될까 잘 모르겠어요. 모터가 계속 삐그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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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니까 저는 이제 버튼을 눌러서 다시 껐는데, 과연 이렇게 그런 식으로 전자동으로 시동을 켜고 끌 때 자동으로 접이가 되는 그러한 백미러가 그런 상황이었다면 고장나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합니다. 오늘 그냥 갑자기 세차를 해서 그냥 이렇게 한번 <laughs> 여러분들께 영상을 올려봅니다. 어쨌든 이 이쿼녹스는요, 말리부의 형이라고 <laughs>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아니, 동생이라고 해야 되나요? 말리부가 먼저 탄생을 했으니까. 어쨌든 같은 형제의 그런 개념인 것 같아요. 실내 디자인과 그리고 스타일, 그리고 외장 스타일도 다 말리부의 그런 스타일과 비슷한 차량이라고 생각합니다. 보면은 이제 페이스리프트가 이제 출시가 되겠죠. 근데 전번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저는 1.5 가솔린 터보 6단 자동 변속기가 들어올 것 같아요. 왜냐면은 왜 2.0이 안 들어오고 뭐 이런 생각을 보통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제 생각에는 쉐보레가 이 차를 가져올 때 비싼 가격에 들어오니까 그 유지비를 싸게 하는 경제성을 이제 강조를 하는 그러한 측면이 있었죠. 그러한 컨셉이 있었으니까 아무래도 이번 페이스리프트에도 차량 유지비의 그 경제성을 아마 강조할 수 있는 그런 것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배기량이 좀 작지만 유지비가 좀 싸질 수 있는, 그래서 좀 차값을 어느 정도 그 유지비를 통해서 상쇄하는 그런 전략을 쓰지 않을까 이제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거 보면은 이 차가 맨 처음에 들어올 때 풀옵션이 4,200만 원에서 비난을 많이 받았잖아요. 만약에 그 정도 가격대로 설정을 해서 들어온다 하면은 뭐 미국에서 뭐 가솔린 엔진, 가솔린 엔진 가격이 디젤 엔진 가격보다 한 2,400불이 쌌었어요, 일반적으로. 그러면 우리 환율상으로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한 거의 300만원 돈이 될 수도 있겠죠. 아니면은 그러면은 이 디젤차 가격에 300만원이 더 저렴하다 라는 개념을 가지면 어떨까, 저 나름대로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 봅니다. 이 디젤 엔진의 이 감성, 우리 딸 때문에 <laughs> 좀 조용하게 좀 이렇게 촬영을 하려고 하는데 어쩔 수 없이 시동을 켰습니다. 우리 딸이 옷이 젖어서 좀 시끄러운 것을 여러분들 좀 이해를 해 주시고요. 어쨌든 제가 옛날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차체에 가솔린 엔진을 얹으면은 진짜 짱일 것 같아요. 이 이쿼녹스도 디젤 엔진이긴 하지만 고속도로에서 정속주행을 하면요, 가솔린 못지않은 그런 정숙성이 있거든요. 디젤 엔진이 그런 그 정숙성을 가지고 있다면 가솔린 엔진은 더 좋은 정숙성을 유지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어쨌든 세차를 하면서 잠깐 생각이 나서 여러분들께 이 영상을 <laughs> 올렸는데요. 여러분들 이제 토요일 이제 연휴 하루가 이틀이 남았군요. 여러분들에게 이틀이 남았지만 저는 일요일날 출근해야 됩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이제 영상을 빨리 올리려고 이렇게 세차를 하면서 여러분들께 투머치 토크를 올렸습니다. 여러분들 나름대로 제가 생각하는 이 이쿼녹스 디자인에 대해서 잘 들어보시고요. 나름대로 이 이쿼녹스가 그래도 나름대로는 그 가성비는 어느 정도 확보한 차량이다. 단지 무시받는 차이긴 하지만 <laughs> 그러나 무시받을 만한 차는 아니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차를 선택한 5천여 분의 그 소비자들이 뭐라고 그럴까요? 이렇게 툭 까놓고 얘기하면 바보는 아니죠. 나름대로 심사숙고하고 이렇게 선택한 5천여 분의 그 소비자들의 선택이 저는 저를 비롯해서 틀리지 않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남은 명절 잘 지내시고요. 저는 이제 다음번 영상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명절 즐겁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